사람의 마음이 식는 데는 오랜 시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처음엔 호기심으로 시작된 관계라도 시간이 흐르면 점점 관심이 사라지고 무덤덤한 태도만 남게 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실증은 천천히 자라납니다. 처음에는 상대에게 빠져들게 만든 어떤 요소가 있었을 겁니다. 외모일 수도 있고 낯선 태도나 특별한 말투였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매력이 시간이 흐르면서 더 이상 새롭지 않다는 느낌을 줄 때 생깁니다. 새로움이 반복되면 일상이 됩니다. 그리고 그 순간 사람의 뇌는 지루함을 인식합니다. 처음 사랑을 시작할 때 뇌는 새로운 자극에 반응하며 도파민을 분비합니다. 하지만 동일한 자극이 반복되면 도파민의 분비량은 점점 줄어듭니다. 뇌가 실증을 느끼는 시작점입니다. 그 자체가 문제가 되는 건 아닙니다. 모든 관계는 익숙해지기 마련이니까요. 문제는 그 이후의 행동입니다. 어떤 여자는 그 익숙함을 안전함으로 바꾸고 관계를 더 단단하게 만드는 반면 어떤 여자는 그 익숙함을 불안으로 바꾸고 상대를 더 조이는 방식으로 반응합니다. 불안형 애착을 가진 사람은 상대의 감정 변화에 과도하게 예민해지고 사소한 거절에도 큰 불안을 느낍니다. 그 결과 확인받으려는 행동이 반복되고 끊임없는 관심을 요구하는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처음엔 귀엽게 보일 수 있는 행동도 시간이 지나면 점점 피로감을 줍니다. 남자 입장에서는 설명할 수 없는 답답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 감정은 심리학에서 말하는 정서적 피로감으로 이어집니다. 정서적 피로는 감정 에너지가 소진된 상태를 말합니다. 관계를 유지하려면 상대에게 정서적 투자가 필요한데 반복되는 확인 요구는 이 에너지를 빠르게 고갈시킵니다. 결국 그 관계는 노력하지 않아도 불편해지는 관계가 됩니다. 이 과정은 아주 천천히 진행되기에 스스로도 그 원인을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저 함께 있어도 이유 없는 답답함만 쌓이게 됩니다. 또 하나 주목할 만한 특징은 자기 감정의 주도권을 상대에게 맡기는 태도입니다. 항상 상대의 말과 행동에 따라 기분이 좌우되고 스스로의 감정 조절이 어렵다면 상대는 끊임없이 감정 노동을 요구받게 됩니다. 심리적 의존이 심해지면 상대가 잠깐의 공백만 보여도 버림받는다는 두려움에 휘둘리게 됩니다. 그 두려움은 질투로, 질투는 통제로, 통제는 피로로 이어집니다. 상대가 자율성을 빼앗기면 관계는 균형을 잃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스스로 선택하고 싶어 합니다.
사소한 일이라도 스스로 결정할 수 있을 때 심리적 만족감을 느끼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관계 안에서 상대가 어떤 말도 어떤 행동도 허락받아야만 할 것처럼 느껴지면 그 자율성은 사라집니다. 남자가 실증을 느끼는 순간은 자유를 통제당한다고 느낄 때입니다. 또 하나의 심리학 개념은 경계선 인식입니다. 관계 안에서 건강한 경계가 유지되지 않으면 서로가 서로에게 과도하게 침투하게 됩니다. 감정의 소유와 통제가 뒤섞이며 상대의 감정까지 내 것처럼 반응하게 됩니다. 이런 관계는 결국 개인으로서의 존엄이 무너지는 지점에 다다릅니다. 그리고 상대는 이 관계가 더 이상 나를 자유롭게 하지 않는다고 느낍니다. 그 외에도 실증을 유발하는 요인은 말투, 리액션, 주제의 반복성 같은 세부 요소에서도 드러납니다. 계속 같은 얘기만 반복하거나 감탄사 없이 반응이 느리고 대화가 일방적이라면 상대는 대화의 즐거움을 느끼기 어렵습니다. 사람의 뇌는 새로운 자극을 원합니다. 이것은 신경가소성과 관련됩니다. 신경가소성이란 뇌가 새로운 자극과 경험에 따라 변화하고 적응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관계 안에서 다양한 대화 주제, 새로운 경험 공유, 의외의 공감 포인트가 많을수록 뇌는 관계를 지루하다고 인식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같은 장소, 같은 얘기, 같은 반응이 반복되면 신경가소성이 멈추게 됩니다. 이때 뇌는 흥미를 잃고 심리적 거리감이 시작됩니다. 남자들은 그런 거리감 속에서 자신의 내면을 점점 닫아갑니다. 결국 실증이라는 건 상대에 대한 실증이 아니라 그 관계가 주는 심리적 패턴에 대한 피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남자들이 관계에서 실증을 느끼는 또 다른 지점은 상대가 자신을 있는 그대로 보지 않는다는 감정에서 비롯됩니다. 처음엔 관심이었지만 점차 감시로 느껴지는 시선, 처음엔 칭찬이었지만 나중엔 기대와 압박으로 바뀌는 말투. 이 모든 요소는 조건부 수용이라는 심리 구조와 맞닿아 있습니다. 조건부 수용은 상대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맞추려는 심리입니다. 그 사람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모습을 기대하는 감정. 이 감정이 반복되면 상대는 진짜 자기를 감추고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가면을 쓰게 됩니다. 이때 자존감의 균형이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자존감은 타인의 평가보다 스스로에 대한 수용에서 시작된다는 심리학 개념이 있습니다. 상대가 나를 조건 없이 받아준다는 느낌을 받아야 관계 안에서 자존감이 회복됩니다. 그러나 말 한마디, 표정 하나, 내가 기대에 맞지 않을 때마다 실망의 기운이 느껴진다면 남자는 그 순간부터 자신을 감추게 되고 관계를 유지하는 일로 인식하게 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 과정을 심리적 거리두기라고 표현합니다. 몸은 곁에 있지만 마음은 한 걸음 멀어져 있는 상태, 그리고 이 거리는 의외로 작고 사소한 행동에서 시작됩니다. 혼자만 말이 많은 대화, 자신의 이야기는 깊게 털어놓지만 상대의 이야기는 흘려듣는 태도, 이런 대화 패턴은 감정적 불균형으로 이어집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는 사람에게 끌리게 되어 있습니다. 공감은 관계의 촉진제입니다. 그러나 일방적인 이야기와 피상적인 반응만 반복된다면 관계의 깊이는 얕아지고 맙니다. 또 하나의 흔한 심리는 보상 심리입니다. 이전 관계에서 받은 상처나 결핍을 새로운 상대를 통해 보상받으려는 태도입니다. 그 상처를 치유하려는 노력이 아니라 상대를 통해 채워지길 바라는 감정. 하지만 상대는 치료사가 아닙니다. 그 누구도 타인의 결핍을 모두 감당해 줄 수는 없습니다. 결국 이런 보상 심리는 상대에게 무리한 감정적 책임을 요구하게 됩니다. 남자는 그런 부담감 속에서 조용히 물러나기 시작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자주 등장하는 말은 너는 왜 예전 같지 않아? 음, 입니다. 하지만 진짜 변한 것은 상대가 아니라 관계가 주는 심리적 밀도입니다. 관계 피로 이론에 따르면 사람은 반복적으로 감정 에너지를 소모하면 같은 사람에게도 새로운 감정을 느끼기 어렵습니다. 그 감정은 무감각으로 바뀌고 애정은 책임감으로 남게 됩니다. 남자들은 실증을 느낄 때 그 감정을 명확히 표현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저 침묵하거나 감정의 파형을 줄이거나 물리적인 거리를 늘립니다. 이런 변화는 상대에게 혼란을 줍니다. 왜 갑자기 변했는지 알 수 없고 무엇을 잘못했는지도 모른 채 불안만 쌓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불안은 또 다른 불안으로 반응하게 됩니다. 더 많이 묻고, 더 많이 확인하고, 더 많이 감정을 드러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불안 강화 사이클입니다. 불안이 불안을 부르고 그 불안이 상대의 피로를 가속시키는 순환. 이때 가장 필요한 것은 자기 감정에 대한 인식입니다. 상대에게 무언가를 바라는 감정보다 내가 왜 이 감정을 느끼는지에 대한 자각. 관계란 상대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심리를 들여다보는 일이 먼저이기 때문입니다. 그 심리에는 자존감, 애착, 자율성, 공감, 보상심리, 그리고 감정 조절 능력이라는 여러 겹의 구조가 녹아 있습니다. 남자들이 금방 실증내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는 여자라는 존재에 대한 피로가 아니라 자신의 심리가 조절되지 않은 채 상대에게 기대고 흘러간 감정의 무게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관계는 결국 두 사람이 각자의 내면을 정리하고 그 위에 쌓아 올리는 것임을 우리는 너무 늦게 깨닫곤 합니다.